안녕하세요. 한사영입니다. 오늘은 나의 어떤 성향을 표현할 때 자주 쓰는 명사형 사고를 짚어볼게요. 평소에 건강식단을 잘 챙겨 먹는 성향을 얘기한다면요. 난 평소에 건강식단을 잘 챙겨 먹는 편이야. 난 평소에 건강식단을 잘 챙겨 먹는 타입이야. 우리말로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요. 영어권 사람들이 구어체로 말할 때는 이러이러한 사람이다 라는 표현을 자주 씁니다. 즉, 이 경우에는 I'm a healthy eater. 나는 건강식을 챙겨 먹는 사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I'm a healthy eater. 또 다른 표현들을 살펴볼게요. 난 술 마실 때 한 번에 왕창 폭음하는 편이야. I'm a binge drinker. I'm a binge drinker. 난 한 번에 먹을 때 폭식하는 편이야. I'm a binge eater. I'm a binge eater. Binge는 한 번에 몰아서 음식이나 술을 먹을 때 쓰는 표현이라고 하는데요. 주말에 영화나 드라마를 쫙 몰아서 보는 사람을 a binge watcher라고도 합니다. 이런 행위는 binge watching이라고도 하는데요. 저는 이 표현의 의미를 넷플릭스 메뉴를 보면서 정말 생생히 느꼈습니다. 실제로 넷플릭스 서비스의 특성을 분석할 때도 binge watching이란 개념을 많이 언급하는데요. 예전에는 주말에 몰아본다 해도 한 편이 끝나면 자기가 다음 편을 다시 재생해야 했는데 넷플릭스는 아예 다음 화로 자동으로 넘어가게끔 만들어 두었더라고요. 진짜 자리에서 꼼짝 않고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으면서 몰아서 보는 시스템이 가능합니다. 이번엔 person이라고 표현하는 경우들을 몇 개 살펴볼게요. 커피나 차에 대한 자기 성향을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요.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난 차를 좋아하는 편이야. I'm a tea person. I'm a tea person. 난 커피를 좋아하는 편이야. I'm a coffee person. I'm a coffee person. 난 사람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야. I'm not a people person. I'm not a people person. 이 표현은 처음 접하면 좀 낯설어서 학생들이 종종 질문해 오곤 하던 질문입니다. 지금껏 소개해드린 문장들은 거의 표현으로 굳어진 문장들인데요. 그때그때 얼마든지 누군가의 성향을 명사형으로 바꾸어 표현하기도 합니다. 넌 운동 좋아하는 편은 아닌 거야? You're not a jersey guy. 이게 상대가 남자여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You're not a jersey guy. 여기서 일상의 문장을 이렇게까지 확장해서 쓸 수도 있네요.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애쓴다면 상대가 우리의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실망한다. If we try to be problem solvers, then we become frustrated when people don't take our advice. If we try to be problem solvers, then we become frustrated when people don't take our advice.
재미있는 사실은 원어민들은 영작을 배울 때 이런 식으로 구어체에서 명사형으로 표현한 것들을 이제 슬슬 적절한 어휘로 바꿔보는 훈련을 하는데요. 우린 이런 구어체 감각이 빠져 있으니까 익숙해질 때까지는 의식적으로 채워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나중에 필요에 따라 구어체든 문어체든 자유롭게 쓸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